오늘은 불안형 구독자분이 작성해주신 연애 사연을 들고 왔어요. 그래서 요거 같이 얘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사연을 같이 읽어볼게요. 선생님, 남친이랑 50일 됐는데 저희는 카톡을 많이 했는데 이 남자가 처음에는 하루에 카톡을 거의 몇백 개를 보냈거든요. 백수 아니에요? 전문직임. 자, 그러니까 이게 몇백 개라는 게 지금 정말 자주 보냈다, 이 직업인으로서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구독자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제가 불안형인데 정말 좋았어요. 전 카톡은 관심이라 생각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런데 30, 40일쯤 되니까 점점 줄고 자기는 원래 이런 스타일 아닌데 노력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파브로의 개처럼 남친 카톡만 기다리게 만들어 놓고 남친이 카톡 보내던 시간이 거의 밤 9시쯤이었는데 요즘은 11시 되어서 겨우 보내면서 피곤해서 잔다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저도 원래 계획형 인간인데 이 사람이랑 대화하느라 9시부터 맞춰준 건데 이제 저보고 자기만 기다려 부담되고 집착하는 것 같다고 하는 거예요. 이 문장에서 보면은 계획형 인간이 이제 대화하느라 9시부터 자기의 삶의 시스템을 맞췄다. 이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정말 계획형 인간이실 수도 있는 거고 아닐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내가 계획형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을 너무 사랑해서 그 사람의 이제 패턴에 맞췄다는 의미로 해석해 볼 수도 있는 거겠죠. 다 맞춰주는 것들이 나중에 조금 연애 기간이 길어질 때 그렇게 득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내가 되게 소중한 사람이고 그래서 나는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지켜줬으면 해 라는 부분을 놓지 말고 있어야 그 상대방한테 좀 더 존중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다 이제 뭔가 좀 의존하면서 그 사람의 삶의 패턴에 확 끌려 들어가면 이 사람은 나를 상대적으로 덜 존중해 줄 수 있는 거죠. 아, 나한테 맞춰주는 사람이구나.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보고 자기만 기다려 부담되고 집착하는 것 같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좀 안타까운 부분인 것 같아요. 40일 만에 네가 부담돼, 집착하는 것 같아, 이런 말 들으면 솔직히 기분 나쁘죠. 그리고 지금 40일 만에 이렇게 뭐 확 뭔가 관계가 변했다라는 거는 뭐 내담자분의 요인도 분명히 있겠지만 남자분도 조금 잘 질려한다거나 좀 이렇게 확 가까워진다라는 거에 부담감을 느낀다거나 이런 회피형 애착 유형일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물론 이제 제가 아주 짧은 사연을 보고서 얘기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단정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참고만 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불안형 기질이 있어서 연락 많이 하는 게 좋았고 그 사람 카톡만 기다리게 만든 건 그 사람인데 너가 나를 이렇게 만들어 놨다. 그 사람 탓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부분은 조금 이제 우리 사연자님께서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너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잖아. 너가 내 생활 패턴을 다 이렇게 너에게 맞추도록 만들었잖아 라고 모든 걸 상대방에게 이렇게 돌리는 부분은 사연자님한테 도움이 좀 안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상대방이 나한테 4분에 하나씩 카톡을 보냈을지라도 내가 나의 업이 있고 학생이시라면 학업이 있고 이렇더라면 나는 반응을 늦추는 선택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내가 그냥 따라가기를 선택한 건 나다라는 거야. 그 사람이 나를 너 내가 4분 만에 하는 거에 바로바로 반응해라고 명령을 내리진 않았어요. 아무도 강제하지 않았어요. 내가 거절할 권리도 있고 내가 텀을 어떻게 할 건지 어떻게 조율할 건지 그 선택의 주체는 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그 연인의 탓을 할 수는 없을 거라고 봐요. 근데 이렇게 탓을 해버리면 상대방은 약간 뭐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우리 사연자님이 조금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더 이어서 얘기를 해볼게요. 갑자기 자기만 바라봐서 부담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제가 사랑이 식은 거냐 하면서 몇 번을 좀 따져서 요즘 안 좋아요. 자기도 사랑이 식은 건 아닌데 요즘 계속 피곤하고 제가 자꾸 자기만 기다리는 것 같고, 근데 자기는 이제 옛날만큼은 못 맞춰준다고 하고 제가 사랑이 식은 거냐고 여러 번 물어서 자기도 이제 헷갈린다고 해요. 이때 기다려줬어야 하는데 식은 거냐고 몇 번을 물은 게 후회되네요. 일단 상황이 좀 안타깝기는 한 게 정말 만난 지 40일이면 되게 사실은 핫한 시기잖아요. 그런데 벌써 뭔가 이런 상황들이 이루어졌다라는 게 개인적으로 너무 아쉽고 안타깝고 일단은 그런 마음이 들고, 우선은 그 연인분이 자꾸 막 이렇게 부담된다 이런 말을 하는 게 사실은 되게 듣는 사람은 상처잖아요. 그래서 좀, 아, 우리 사연자분이 되게 상처가 됐겠다. 자꾸 부담된다 그러고 왜 이렇게 집착하냐 그러고 이런 말들이 참 좀 비참하기도 하고, 속상하고 서럽고 그랬겠다. 자존심도 상하고 이런 마음이 일단은 들고요. 근데 이제 이 내용을 조금 보면은 우리 사연자님이 사랑이 식은 거냐고 몇 번을 물으셨대요. 근데 40일 만에 그런 내용들을 자꾸 물었을 때 사연자님이 생각하신 게 맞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자꾸 생각해보게 하는 거죠. 내가 진짜 사랑이 식은 건가? 생각을 안 해볼 수 있는 거를 내가 자꾸 사랑 식었지, 식었지, 식었지.
<laughs> 그러면 아니던 사람도 아, 진짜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식은 건가? 그러면서 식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헤어지자라든지 식었어라든지 이런 것들은 잘 입에 담지 않는 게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분도 이제 전문직이라고 하고 이렇게 달려가야 될 시기일 것 같아요. 왜냐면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데, 처음에는 우리 사연자님이 너무 좋고 하니까 그 구애 기간에는 누구나 정말 필사적으로 최선을 다하긴 하거든요. 근데 그게 영원히 이어질 수는 없어요. 보통 그게 한 1, 2년 정도 도파민이 이제 폭발하는 그 호르몬의 기간이 있고, 그 시기가 지나면 이제 굉장히 친밀하고 뭔가 가족 같고 유대하는 그런 안정적인 관계로 접어들거든요. 그래서 사랑의 모양이라는 게 결국에는 변화하기 마련이고 그게 나쁜 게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게 이제 너무 지금 짧게 끝나간다라는 게 조금 지금 걸리는 부분이고요. 저도 안타깝게 생각하는 부분이고, 근데 이제 거기에 우리 사연자님도 기여하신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물론 상대방도 회피형인 특징들이 있어서 더 빨리 이렇게 몰아쳤다가 확 거리를 두려는 특성들이 나타나는 것 같은데, 우리 불안형 사연자님이 이렇게 너무 몰아붙였기 때문에 이 사람이 거기서 좀 피곤함, 부담감을 느꼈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저도 동의를 합니다. 삶이라는 거는 그 사랑만 존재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사랑이랑 어떤 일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두 중심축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개가 잘 균형을 이루고 조화를 이루는 게 중요한데, 지금 사연자님은 그러니까 사랑의 100%를 다 바쳐줘 라고 지금 계속 빠바바바바바 이렇게 몰아붙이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문직을 갖고 있는 연인의 입장에서는 감당할 수 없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왜냐면 자기 커리어 관리를 해야 되고 결국에는 자기 일에 있어서 굉장히 효율성을 가지고 탁탁탁탁 지금 막 치고 나가야 되는 상황에서 4분 만에 연락을 해야 되는 게 계속 이어진다라고 생각했을 때 아무도 감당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내가 정말 진정으로 그 사람을 사랑하고 존중한다면 그 사람의 성장을 내가 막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결국 내가 이 사람을 계속 독촉하고 처음 그 시점처럼 해달라고 하는 요구는 너 성장하지 마. 너의 독립적인 영역은 그냥 없애버려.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상대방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존중한다? 라고도 볼 수가 없다는 의미예요. 어쩌면 아이처럼 그냥 나랑 하나가 되죠 라는 그런 요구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아시더라도 조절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책이나 유튜브나 이런 거 보시면서 연습해보고 그래도 안 되시면 상담을 진행하시면서 도움 받아보시는 것도 좋겠죠. 고정 댓글 클릭하시면 우리 애착 관련된 제가 프로그램 운영 중이기 때문에 참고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래서 조금 더 읽어볼게요. 제가 불안형이 회피형도 좀 있고 화도 나서 그냥 도망가고 싶은데 둘이 다시 노력하자 해서 일단 이번 주는 카톡 거의 안 하고 조금씩만 대화하는데 그래도 저는 노력한 건데 좋아한다는 표현 듣고픈데 카톡이 확 없어져서 진짜 사랑하나 좀 불안해요. 남친도 제가 노력하는 거 알고 원래대로 갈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하는데 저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시기적으로 남친이 회사에서 일도 많고 감기도 심하게 걸렸어요. 제가 욱하는 마음에 헤어지잔 말이 정말 여러 번 목구멍까지 나오고 헤어지자고 차라리 말해줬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저희 진짜 힘들게 시작한 거고 이 사람이 처음에 정말 노력해준 거 고마워서 저 많이 참고 있는데 시간 나실 때 조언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사연 읽으면서 중간중간 얘기도 드렸지만 조금 더 정리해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커플은 여성분은 불안형, 남성분은 회피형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회피형은 상대방이 자신에게 지나치게 의존한다고 느끼면 거리감을 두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회피형, 불안형이 만났을 때 악순환이 발생을 하는데요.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커플도 악순환의 고리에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정서중심 치료에서는 요 회피형 불안형의 패턴을 추격자 도망자 패턴이라고 부릅니다. 이 정서중심 치료는 애착 이론을 기반으로 개발된 치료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 구독자님이 추격자이신 거죠. 그래서 추격자는 이렇게 내가 정서적으로 좀 단절이 된 것 같을 때, 사랑을 잃을 것 같을 때, 그런 두려움이 올라올 때 그거에 기반해서 행동을 합니다. 왜 나를 무시해? 우리 관계가 중요하지 않아? 뭐 이런 요구나 불만을 계속 표현하면서 추격하는 거죠. 반면 남친분은 도망자로 보여요. 이 도망자는 감정적인 의존이나 이렇게 통제를 받는다, 이런 거에 대한 두려움에 기반해서 행동하시거든요. 그래서 아, 내 여자친구가 나한테 너무 의존하는 것 같아. 날 너무 통제하는 것 같아. 이러면 이제 두려움이 확 올라오면서 도망을 치는 겁니다. 쫓고 쫓기는 그런 악순환의 상황이 이제 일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끊어줘야겠죠. 그러니까 이 과정이 반복되면서 관계가 점점 악화되고 또는 이제 단절, 헤어지게 되는 거죠. 요런 악순환의 고리를 끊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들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이런 상황에 대한 자각이 필요해요. 아, 나는 추격자구나. 아, 내 남친은 도망자구나. 그러니까 그런 나의 심리적인 역동, 심리적인 구조를 일단은 잘 이해를 하고, 그냥 너 사랑이 식었어, 저 사람 사랑이 식은 것 같아, 어떻게 해야 돼, 이거 헤어져야 돼, 말아야 돼, 여기서 벗어나서 아, 지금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구나를 인지를 하시고 그러면 좀 침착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나의 마음 상태를 상대방에게 설명해 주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연자분이 남친분을 계속 압박하기보다는요, 내가 좀 이런 부분에 불안감을 느껴 이런 거를 인정하시고 자신의 욕구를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법들을 많이 배우시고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면에 이제 남친분 같은 경우는 이제 방어적 태도를 줄이려는 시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남친도 자기의 심리적 구조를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나한텐 그런 심리적 구조가 있구나를 인식하셨을 때 이게 사랑이 식은 거다라는 오해석을 안 하실 수 있거든요. 두 번째는요, 균형 찾기입니다. 관계에서는 이 의존성과 자율성이 모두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런데 지금 불안형 같은 경우는 의존성이 굉장히 크고요. 회피형 같은 경우는 독립성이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두 분 다 이 양쪽의 욕구를 인정을 해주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의존성이랑 독립성 중에 부족한 부분, 그거를 보완하는 행동들을 해가시는 게 필요해요. 내 마음에도 균형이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의존성이 되게 크다라고 하면 자율성을 키우기 위한 활동들을 사연자님이 해주셔야 됩니다. 어떤 자기 개발이라든지 취미 활동이라든지 남친 외에 다른 사람들과 우정을 나눈다든지 이런 것들을 확장시켜 나가셔야 돼요. 내 세계는 항상 공고하셔야 된다. 그런 말씀 꼭 드리고요. 그리고 당연히 남친분도 나누는 거, 연인과 마음을 나누고 본인도 상대에게 의지할 수 있고 의존할 수 있고 그런 연습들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뭐 헤어진다, 안 한다 이런 거는 지금 당장 꼭 내려야 되는 결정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지금 내 마음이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최선을 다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결국엔 헤어지더라도 그 과정 안에서 좀 성장할 수 있는 경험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내가 이런 부분이 있구나, 이런 걸 요렇게 좀 조절해 볼까? 요렇게 표현해 볼까? 이런 연습을 하시면서 내 마음 근육이 굉장히 많이 단단해질 수 있는 그런 경험이 되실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이 연애가 잘 되든 끝이 나든 간에 나에게는 의미 있는 경험으로 남아있을 거라고 믿어요. 네, 오늘 이렇게 사연 나눠봤고요. 또 이렇게 고민되는 부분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같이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